우리 군포교당은 오고 싶은 교당이고 편안한 교당, 행복한 교당입니다. 이제는 인생을 자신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살았다면 이제는 그 다음 인생은 나보다도 주변을 더 돌아보고 또 주변을 돌아보면서 은혜도 더 베풀고 지었던 것을 하나씩 하나씩 놓는 연습도 하고, 어떤 사람은 괴로움을 해결할 수 있는 선물을 받고 싶어. 정말 인간관계로도 너무나 힘들어. 이 생의 최고의 선물을 원하십니까? 우리 교당으로 오세요. 얼마나 좋아요? 선물이 많지. 이 교당에서 편안하고 또 오고 싶고 행복해지면은 그 교당이 명품 교당이 되지 않을까.